영상 편집으로 이백만 원 벌었다. 요즘 진짜 거의 일이 없고, 유튜브에 나오는 프리랜서 월 오백, 월 천. 근데 그분들이랑 일단 출발선부터 자체가 달라요. 이왕 하는 거 좀 내 경력에 적을 만한 이십만 유튜버 자막 작업을 좀 했거든요. 최근에 방송국 파견직 서류도 사실 넣었는데 올해 안에 취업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왔는데, 또 이런 문제는 면역력 문제나 알러지 문제래요. 그리고 제가 뭐 하나 확실한 것도 없고 계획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열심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Get Ready With Me를 화장하면서 약간 영상 편집? 제 근황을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제가 영상 편집자로 한 지 조금 됐어요. 프리랜서로 일하, 일하는 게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혹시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영상 편집자 프리랜서 이야기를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영상 편집으로 이백만 원 벌었다. 그 영상이 지금까지 댓글이 달리는데 그 답댓글 달기가 많이 조심스러웠어요, 진짜. 왜냐면 그 상황이 꾸준히 일이 있고 계속 그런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요즘 진짜 거의 일이 없고, 유튜브 영상에 리뷰가 많이 쌓이고 해야 일이 많이 들어온다 라고 하는데 어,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플랫폼에 리뷰가 쌓였는데도 꾸준히 또 일이 들어오는 건 또 다른 문제더라고요. 에스파. 요즘 단가도 확 떨어졌고 저보다 훨씬 싸게 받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경쟁도 더 치열해지고 하는 사람도 많아지고 진짜 단가 보면 눈물 날 정도예요. 유튜브에 나오는 프리랜서 월 오백, 월 천 이런 분들은 이미 뭐 영상 쪽에 경력이 있거나 시각디자인과, 영상학과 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랑 일단 출발선부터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저는 패션 디자인과 전공이고 영상은 국비 지원받아서 학원 다니고 독학으로 배운 거거든요. 물론 다들 영상에는 미감이 중요하다라고 많이들 말해주시는데 어? 이가 두 개. <laughs> 제 생각에는 저도 미감이 있다고 조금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트렌드 잘 따라가고 미감이 있다고 하지만 그게 일거리로 정말 바로 이어지진 않아요. 새로 일따는 게 정말 쉽지가 않아요. 어느 플랫폼에서 연락이 많이 와도 일단 단가 자체가 안 맞는 경우도 있고, 유명 유튜버 편집자 구합니다 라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늘 많이들 말하잖아요. 근데 그게 하, 뚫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예요. 이왕 하는 거 좀 내 경력에 적을 만한 그런 일들을 좀 하고 싶기도 하잖아요. 저도 이십만 유튜버 자막 작업을 좀 했거든요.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 영상에 제 유튜브로 포트폴리오로 썼어요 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영상 쪽 일을 하시는 지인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딱 잘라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본인 유튜브는 포트폴리오로 사용할 수 없대요. 생각해보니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해요. 눈썹을 좀 그려볼게요. 어. 맞아. 그래서 저는 그 영상을 보시고 그렇게 벌기까지 얼마나 걸렸어요? 라고 하거나 아니면 저도 노베이스인데 자세히 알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진짜 이 현실이 녹록치 않은데 너무 희망만 드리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정말 쉽지 않아요. 물론 모든 일이 다 쉽지 않지만 프리랜서는 자영업자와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도 자영업은 가게라도 열어두면 찾아오는데 이거는 아무리 열어둔다 해도 쉽게 찾아오지 않아. 그리고 컨택이 잘 되지가 않아. 그래서 요즘은 제가 정규직이든 뭐 이 년 파견직이 있더라고요. 이제 취업 준비를 좀 같이 하고 있어요. 취업도 정말 쉽지가 않아요. 제 아침 일과가 눈을 뜨면 메일을 먼저 확인해요. 제가 지원한 회사에서 제 이력서를 열람을 했는지 이런 게 나오거든요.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코리아 들어가서 아, 오늘은 어떤 공고가 또 있을까라는 공고를 또 확인하고, 그 다음에 크몽을 들어가서 오늘도 연락이 없나 하고 한 번 더 보고, 그 다음에 또 사람인을 또 들어가요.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이제 운동을 갑니다. 팔레트 이거. 요즘은 영상이든 디자인이든 사무직이든 진짜 안 넣어본 데가 없어요. 계속 지원을 하고 있고 서류조차도 통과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당연한 거긴 하지만 공고는 많은데 막상 학교까지 가는 게 정말 드물더라고요. 진짜 괜찮은 곳이다 싶으면 경쟁률이 너무 세요. 최근에 방송국 파견직 서류도 사실 넣었는데 설마 되겠어? 막상 떨어지니까 또 상처를 받는 느낌? 상처를 받게 되더라고요. 응? 여기 있다. 파견직이든 뭐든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좀 아쉽더라고요. 올해 안에 취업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심지어 이전 영상에 브이로그에 올라갔는데 저 진짜 취업 사기도 당할 뻔했어요. 자칭하는 취업 사기도 당할 뻔하고 간절함에 이렇게 다가오는 요즘 진짜 생각이 많아져요. 이거 진짜 진하다. 근데 아니 제가 아이라인을 이번에 풀어줘야겠다.
마저 이야기를 해보자면, 그러던 와중에 제가 몸에 몇 주 전부터 알러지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냥 가려운가 싶었는데 이게 온몸이 간지럽고 피부가 붉어지더라고요. 그 모기 물린 것처럼 올라오더라고요. 최애 블러셔. 근데 시간 지나니까 가라앉더라고요. 어, 왜 가라앉지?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거든요. 또 괜찮아지겠지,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좀 기다렸거든요. 오히려 더 주기가 짧게 간지러워지고 다리, 엉덩이, 등, 팔, 손, 손가락 할 거 없이 더 심해지길래 아, 이건 안 되겠다 하고 병원을 다녀왔는데, 보통 피부 이런 문제는 면역력 문제나 알러지 문제래요. 근데 저희가 고양이 알러지 말고는 다른 알러지는 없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면역력이 아무래도 문제가 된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잘 먹고 운동도 하고 푹 자야 좋아진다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문득 생각한 게 요즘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더라고요. 생각해보면 밤마다 요즘 잘 쓰고 있는 컬러그램 시멘트. 딱 누우면 취업 걱정, 돈 걱정, 이런 현실적인 걱정 때문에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리고 자도 길게 오래 못 자요. 쪽잠 자듯이 세네 시간 동안 깨어있다가 또 다시 자요. 그러다가 또 한두 시간 뒤에 또 일어나고. 낮에 되면 조금 피곤해요. 그때 잠깐 눈을 붙이는데, 저는 처음에 제가 낮잠 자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낮잠도 길게 안 자요. 이 낮잠을 자면 밤에 못 잘 걸 알기 때문에 하루에 자야 될 시간을 나눠서 자다 보니까 따지고 보면 여섯 시간도 못 자는 것 같은데 걱정이 많아서 그래요. 머릿속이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프리랜서든 취업 준비든 뭐 하나 쉬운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뭐 하나 확실한 것도 없고 올해 진짜 열심히 살아보자 라고 하면서 계획을 했는데 계획도 안 되는 것 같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야겠죠. 저 그리고 그거 신청했어요. 아, 나라에서 하는 컨텐츠 사업이 있더라고요. 혹시 취업 연결이 될지도 몰라서 그런 걸 좀 신청을 했고, 선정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서 계획한 대로 인생이 흘러가진 않지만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려고요. 열심히 하면 자소서 써가면 취업 소식도 있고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요? 제가 찍게 된 게 프리랜서 영상을 좀 바로잡고 싶어서 찍게 됐어요. 그 프리랜서 진입 장벽이 낮다 보니까 이걸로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영상 정말 되돌리고 싶어. 우선 저도 열심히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